에스케이텔레콤에서 유심 바꾸라고 연락 왔다고요? 카톡, 연락처, 사진 이건 미리 안 해두면 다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 사용자인데 새로운 유심을 교체한 뒤에 교통카드 잔액이 영원이 됐다. 연락처가 사라졌다는 뉴스 기사 보셨나요? 유심 교체 후 불편을 호소하는 이용자들의 제보가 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년 동안 통신회사에 몸담았던 노재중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유심을 교체해도 카카오톡, 사진 등 소중한 정보를 잃어버리지 않게 됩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영상 오른쪽 아래 빨간 버튼을 누르시면 구독이 완료됩니다. 주변 시니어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면 그분들도 소중한 연락처와 사진을 잃지 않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유심 교체 전에 꼭 해야 할 준비 다섯 가지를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대리점에 유심 교체를 부탁할 수도 있지만 요즘처럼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시기에는 그것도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영상에 나온 내용을 실행하고 싶은데 막상 방법을 잘 모르겠다 생각하시는 분은 고정 댓글을 참고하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한 가지, 새 유심으로 교체 뒤에 기존 유심은 그냥 버리면 안 됩니다. 남아있는 데이터가 도용될 수 있으니 금속 칩 부분을 가위 등으로 잘라내거나 교체 전에 유심 데이터를 삭제하는 게 안전합니다. 일 장 카카오톡 대화 저장하기입니다. 요즘 우리 가족, 친구, 손주들하고 연락하는 건 거의 카톡으로 하시잖아요. 그런데 유심을 바꾸고 나면 다시 로그인을 해야 할 수 있어요. 그때 백업을 안 해놓으면 대화 기록이 싹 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카카오톡 대화와 추억을 지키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 앱을 실행한 다음 화면 하단에 더보기 탭을 누릅니다. 그런 다음 오른쪽 상단에 있는 설정 아이콘을 선택하고 설정 화면에서 채팅을 누릅니다. 채팅 설정 페이지를 아래로 스크롤하면 대화 백업 메뉴가 있으니 이를 선택합니다. 대화 백업 화면에서 백업하기 버튼을 누르면 카카오톡 대화 내용이 저장됩니다. 대화 백업이 진행되는 동안 절대로 카카오톡 앱을 종료하거나 스마트폰을 끄면 안 됩니다. 백업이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대화량이 많으신 분들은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습니다. 특히 손주들 사진이나 가족 대화방 절대 없어지면 안 되잖아요. 꼭, 꼭 해두세요. 백업이 완료되면 백업 완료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이제 유심을 교체하더라도 카카오톡 대화 내용은 안전하게 보존됩니다.
혹시 유심을 교체하신 후 카카오톡 대화가 사라졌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교체하기 전에 자동 백업 기능을 켜두셨다면 다시 복원할 수 있습니다. 방금 안내해 드린 방법으로 대화 백업 메뉴에 들어가셔서 이번에는 복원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카카오톡 대화 백업은 정말 이, 삼 분이면 끝납니다. 하지만 이 간단한 작업 하나로 여러분의 소중한 추억을 지킬 수 있습니다. 특히 자녀들, 손주들과의 대화, 가족 사진들은 그 어떤 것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장 연락처 저장하기입니다.
병원 예약해야 하는데 전화번호가 다 사라졌어요.
애들 연락처가 없어져서 어떻게 연락할지 모르겠어요.
유심을 교체한 후 가장 많이 듣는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예전에 쓰던 폰들은 연락처를 유심칩에 저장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유심만 바꾸면 연락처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소중한 연락처를 안전하게 보존하는 방법을 알게 됩니다. 삼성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먼저 연락처 앱을 실행한 다음 화면 왼쪽 상단에 있는 세 줄 메뉴 버튼을 누릅니다. 메뉴가 펼쳐지면 연락처 관리를 선택하고 그 다음 연락처 내보내기를 선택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장 위치를 내장 메모리로 지정하면 연락처 백업이 완료됩니다. 아이폰 사용자는 설정 앱을 실행한 후 아래로 스크롤하여 연락처를 찾아 들어갑니다. 그 다음 에스아이엠 연락처 가져오기 옵션을 선택하면 유심에 저장된 연락처가 휴대폰으로 복사됩니다. 이 과정이 완료되면 휴대폰 내장 메모리에 연락처가 저장됩니다. 이제 유심을 교체하더라도 연락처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혹시 연락처가 너무 많아 걱정되신다면 한 가지 더 안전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클라우드에 백업하는 것입니다. 삼성 클라우드를 이용하시려면 먼저 설정 앱을 실행한 다음 계정 및 백업을 선택합니다. 이어서 삼성 클라우드를 누르고 백업 및 복원으로 들어갑니다. 데이터 백업을 선택하고 백업할 항목 중 연락처를 체크한 후 백업 버튼을 누르면 연락처 백업이 완료됩니다. 아이폰은 설정 앱을 실행한 후 화면 상단에 본인 이름을 누릅니다. 아이클라우드를 선택하고 아이클라우드 백업을 켠 다음 연락처 옵션도 켜두세요. 지금 백업을 누르면 연락처가 안전하게 아이클라우드에 저장됩니다. 이제 클라우드에도 연락처가 안전하게 보관되었습니다.
휴대폰을 바꾸거나 초기화하더라도 언제든지 복원할 수 있습니다. 이거 꼭 해두세요. 가족 전화번호, 친구들 연락처, 병원, 약국, 은행 등 중요한 전화번호가 없어지면 정말 난감하잖아요. 지금 당장은 필요 없더라도 언젠가 꼭 필요한 순간이 옵니다. 미리 준비해두면 그때 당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영상에 나온 내용을 실행하고 싶은데 막상 방법을 잘 모르겠다 생각하시는 분은 고정 댓글을 참고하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삼 장 사진 저장하기입니다.
손주 첫걸음마 영상이 사라졌어요.
가족 여행 사진이 전부 날아갔어요.
유심 교체 후 기기 초기화로 사진이 사라져 가슴 아파하는 분들의 이야기가 너무나 많습니다. 유심만 바꾼다고 사진이 바로 없어지진 않지만 혹시 오류가 나거나 초기화가 되면 잃을 수 있어요. 삼성 클라우드를 이용하시려면 먼저 설정 앱을 실행한 다음 계정 및 백업을 선택합니다. 이어서 삼성 클라우드를 누르고 백업 및 복원으로 들어갑니다. 데이터 백업을 선택하고 백업할 항목 중 갤러리를 체크한 후 백업 버튼을 누르면 사진 백업이 시작됩니다. 구글 포토를 사용하실 경우 구글 포토 앱을 실행하고 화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프로필 아이콘을 누릅니다. 메뉴에서 포토 설정을 선택한 후 백업 및 동기화 옵션을 켜면 사진이 구글 클라우드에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설정 앱을 실행하고 화면 상단에 본인 이름을 누른 다음 아이클라우드를 선택합니다. 사진을 누르고 아이클라우드 사진을 켠 후 모든 사진을 아이클라우드에 업로드를 선택하면 사진이 안전하게 백업됩니다. 클라우드 백업을 할 때는 와이파이 연결을 권장합니다. 데이터 요금이 많이 나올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와이파이 환경에서 시간을 두고 천천히 백업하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사진이 너무 많아 클라우드에 모두 저장하기 어렵다면 컴퓨터가 있으신 분들은 유에스비 케이블을 이용해 휴대폰과 컴퓨터를 연결하세요. 휴대폰 화면에 허용 또는 신뢰를 선택한 후 컴퓨터에서 휴대폰 저장소를 열어 디씨아이엠 폴더로 이동합니다. 사진을 선택하여 컴퓨터에 원하는 폴더로 복사하면 됩니다. 사진 백업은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이 작업 하나로 여러분의 소중한 추억을 영원히 간직할 수 있습니다.
영상에 나온 내용을 실행하고 싶은데 막상 방법을 잘 모르겠다 생각하시는 분은 고정 댓글을 참고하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장 후불제 교통카드 청구 유의사항입니다.
왜 이번 달에 교통비가 두 배로 빠져나갔지?
카드 도용당한 건가요?
유심 교체 후 신용카드 내역을 보고 깜짝 놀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대개 신용카드 후불형 교통카드를 많이 쓰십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교통카드 관련 오해와 걱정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 후불 교통카드는 별도의 충전 없이 신용카드로 교통비를 지불하는 시스템입니다. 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할 때 카드를 대면 그 비용이 월 일 회 신용카드 결제일에 합산되어 청구됩니다. 유심을 바꾸고 나면 월 교통비 한도가 새로 설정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 명세서에 교통비가 두 번 빠져나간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놀라실 필요 없습니다. 이것은 중복 결제가 아닙니다. 신용카드사에서는 교통카드 이용을 위해 일정 금액을 한도로 미리 설정해 둡니다. 실제 사용량에 관계없이 이 금액이 일단 결제되고 다음 달에 실제 사용한 금액만 청구되고 남은 금액은 환불됩니다. 예를 들어 교통카드 한도가 오만 원이라면 유심 교체 시 새로운 한도 오만 원이 설정됩니다. 실제로는 삼만 원만 교통비로 사용했다면 다음 달에 이만 원이 환불됩니다. 이런 시스템은 모든 신용카드사가 동일하게 적용하는 표준 절차입니다. 유심 교체 직후 카드 명세서에 평소보다 많은 교통비가 청구되더라도 다음 달에는 정상적으로 정산됩니다. 혹시 걱정되신다면 해당 신용카드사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후불 교통카드 한도 설정 금액에 대해 문의해 보세요. 대부분의 카드사는 이에 대해 친절하게 설명해 드립니다. 교통카드로 사용하는 신용카드를 분실하셨다면 즉시 카드사에 연락하여 분실 신고를 하세요. 유심 교체와 카드 분실이 동시에 발생하면 상황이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새 유심으로 교체한 후 처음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는 카드가 정상적으로 인식되는지 확인하세요. 간혹 단말기에서 카드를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신용카드 후불 교통카드는 편리하지만 예상치 못한 결제 내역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시스템의 정상적인 작동 방식이며 결국에는 모두 정확하게 정산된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영상에 나온 내용을 실행하고 싶은데 막상 방법을 잘 모르겠다 생각하시는 분은 고정 댓글을 참고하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 장 유심 바꿨더니 은행 앱 로그인이 안 됩니다. 통장 잔고를 확인할 수 없어요. 계좌 이체를 해야 하는데 은행 앱에 로그인이 안 돼요. 인증서가 갑자기 사라졌어요. 유심 교체 후 가장 당혹스러운 순간은 바로 금융앱 접속이 불가능할 때입니다. 유심을 바꾸면 은행 앱이나 카드 앱이 로그아웃 될 수 있습니다. 공동인증서나 오티피 설정을 다시 해야 할 수도 있어요. 유심 교체 전에 은행 앱과 카드 앱의 로그인 정보를 정확히 기억해두고 가능하다면 메모장에 안전하게 기록해두세요. 공동인증서가 어디에 저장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휴대폰에만 저장되어 있다면 피씨나 유에스비 등 다른 장치에도 복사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보안카드나 오티피도 미리 찾아두고 사용 방법을 확인해 두세요. 공동인증서 위치를 확인하려면 은행 앱을 실행한 후 인증센터 또는 공동인증서 메뉴로 들어갑니다. 인증서 관리 또는 인증서 위치 확인을 선택하여 현재 인증서가 저장된 위치, 예를 들면 휴대폰, 클라우드, 피씨 등을 확인하세요. 인증서를 백업하려면 인증서 복사 또는 내보내기 기능을 선택한 후 복사할 위치 피씨, 유에스비, 클라우드 등을 선택합니다. 인증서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복사 완료 메시지를 확인하세요. 요즘은 문자 인증 대신 더 안전한 인증 방식들이 있습니다. 카카오톡 앱을 실행하고 더보기 탭으로 이동한 다음 카카오 인증서를 선택하여 안내에 따라 인증서를 발급받으세요. 삼성폰 사용자는 삼성패스 앱을 실행하고 생체 인증이나 피아이엔 설정을 완료한 후 인증서 가져오기를 선택하여 기존 인증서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구글 오티피를 설정하려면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 앱을 다운로드하고 앱을 실행한 후 플러스 버튼을 눌러 은행 앱이나 금융 앱에서 제공하는 오티피 설정 코드를 스캔하거나 입력하세요. 이렇게 설정해두면 유심이 바뀌어도 오티피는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금융앱 재로그인 준비는 유심 교체 전에 꼭 해두셔야 합니다. 특히 공동인증서는 한번 잃어버리면 재발급받는 과정이 번거롭습니다. 은행을 직접 방문해야 하는 경우도 있어 어르신들께는 큰 불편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미 유심을 교체한 후 금융앱 로그인에 문제가 생겼다면 먼저 해당 은행 고객센터로 전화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세요. 대부분의 경우 전화 상담만으로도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영상에 나온 내용을 실행하고 싶은데 막상 방법을 잘 모르겠다 생각하시는 분은 고정 댓글을 참고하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육 장 유심 교체했더니 티머니 잔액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삼성폰이 먹통이 됐어요. 오만 원 넘게 충전해둔 티머니가 모두 사라졌어요. 유심 바꾸고 나니 휴대폰이 아예 켜지지 않아요. 유심 교체 후 발생하는 특별한 문제들 중 가장 당혹스러운 경우입니다. 티머니는 유심칩에 충전 정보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유심을 교체하기 전에 반드시 잔액 환불을 받아야 합니다. 티머니 앱을 설치하고 실행한 다음 환불하기 메뉴를 선택합니다. 카드 정보와 계좌번호를 입력한 후 환불 신청을 완료하세요. 앱 사용이 어려우시다면 편의점에서도 환불받을 수 있습니다. 씨유, 지에스 이십오 등 주요 편의점에서 점원에게 티머니 환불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만약 이미 유심을 교체했는데 티머니 잔액이 걱정된다면 교체 전 유심 앞뒷면을 사진으로 찍어두세요. 티머니 고객센터 천육백사십사 팔십팔에 연락하여 유심 사진과 함께 환불 신청을 하세요. 하지만 유심을 분실했다면 환불이 어려울 수 있으니 꼭 주의하세요. 다음으로 오래된 삼성폰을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는 에스아이엠 사용 제한 기능을 설정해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기능은 다른 유심칩이 꽂히면 휴대폰이 아예 작동을 멈추는 보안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해제하지 않고 유심을 교체하면 휴대폰이 먹통이 될 수 있고 심한 경우에는 메인보드를 교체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에스아이엠 사용 제한을 해제하려면 설정 앱을 실행한 후 보안 또는 생체인식 및 보안을 선택합니다. 에스아이엠 카드 잠금 또는 에스아이엠 카드 보안을 찾아 들어가서 에스아이엠 카드 잠금 설정이 켜져 있다면 끄세요. 이 설정을 찾기 어렵다면 유심 교체 전에 가까운 통신사 대리점에 방문하여 도움을 요청하세요. 오 분이면 확인할 수 있는 간단한 작업이지만 미리 하지 않으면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유심 교체 전에 꼭, 꼭 확인하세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유심 교체 관련 모든 주의사항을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카카오톡 대화를 백업하세요. 카카오톡 앱을 실행한 다음 화면 하단에 더보기 탭을 누릅니다. 그런 다음 오른쪽 상단에 있는 설정 아이콘을 선택하고 설정 화면에서 채팅을 누릅니다. 채팅 설정 페이지를 아래로 스크롤하면 대화 백업 메뉴가 있으니 이를 선택합니다. 대화 백업 화면에서 백업하기 버튼을 누르면 카카오톡 대화 내용이 저장됩니다. 둘째, 전화번호부를 백업하세요. 삼성폰 사용자는 연락처 앱을 실행한 다음 화면 왼쪽 상단에 있는 세 줄 메뉴 버튼을 누릅니다.
메뉴가 펼쳐지면 연락처 관리를 선택하고 그 다음 연락처 내보내기를 선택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장 위치를 내장 메모리로 지정하세요. 아이폰 사용자는 설정 앱을 실행한 후 연락처를 찾아 들어가 에스아이엠 연락처 가져오기 옵션을 선택하면 됩니다. 셋째, 소중한 사진을 백업하세요. 삼성 클라우드나 구글 포토, 아이폰의 경우 아이클라우드를 활용하면 소중한 추억을 안전하게 보존할 수 있습니다. 사진은 한 번 잃으면 돈 주고도 되찾을 수 없으니 반드시 백업해 두세요. 넷째, 금융앱과 인증서를 준비하세요. 은행앱, 카드앱 로그인 정보를 확인하고 공동인증서의 위치를 확인하여 백업해 두세요. 보안카드나 오티피도 미리 찾아두면 유심 교체 후에도 금융 서비스를 불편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신용카드 후불 교통카드를 이해하세요. 유심 교체 후 월 교통비 한도가 새로 설정될 수 있으나 이는 중복 결제가 아닙니다. 한 달 뒤에 사용하지 않은 금액은 정산되어 환불됩니다. 여섯째, 선불형 티머니는 반드시 환불받으세요. 티머니 앱에서 환불하기를 선택하거나 편의점에서 환불을 요청하세요. 티머니는 유심칩에 충전 정보가 저장되어 있어 유심 교체 전 반드시 환불받아야 합니다. 일곱째, 삼성폰 에스아이엠 사용 제한을 확인하세요. 설정 앱에서 보안 또는 생체인식 및 보안으로 들어가 에스아이엠 카드 잠금 설정을 끄지 않으면 휴대폰이 먹통이 될 수 있습니다. 나 하나 준비하면 우리 가족, 우리 소중한 추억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모든 준비사항은 단 삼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이 삼십 분의 준비가 삼십 년 동안 모은 소중한 추억과 정보를 지킬 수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께서는 스마트폰 사용이 익숙하지 않아 당황하실 수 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이 영상을 보시고 함께 준비하시면 더욱 안전하게 유심 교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통신사 고객센터나 가까운 대리점을 방문하세요. 유심 교체는 복잡해 보이지만 미리 준비하면 충분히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의 소중한 추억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에 나온 내용을 실행하고 싶은데 막상 방법을 잘 모르겠다 생각하시는 분은 고정 댓글을 참고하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노후 준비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